2025년 6월 30일 월요일 아침 긍정 화건 시작하겠습니다. 2030년 5월 31일 나의 총 자산은 30억이다. 5년 뒤 2030년 5월 31일 나의 총 자산은 30억이다. 오늘도 즐겁고 기대되는 하루가 시작되었다. 오늘도 즐겁고 기대되는 하루가 시작되었다. 나는 오늘도 내가 원하는 모든 선한 일을 이룰 것이다. 나는 오늘도 내가 원하는 모든 선한 일을 이룰 것이다.

용기 있다 나는 부자다 나는 부자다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나는 긍정의 왕이다 나는 긍정의 왕이다. 나에게는 모든 문제의 답을 찾을 수 있는 지혜가 있다. 나에게는 모든 문제의 답을 찾을 수 있는 지혜가 있다. 나는 내 꿈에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다. 나는 내 꿈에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다. 나는 행동하는 자이다. 나는 행동하는 자이다. 나는 한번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 나는 한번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 나는 지금 내게 주어진 것만으로도 내 인생을 최고로 만들 수 있는 지혜가 있다. 나는 지금 내게 주어진 것만으로도 내 인생을 최고로 만들 수 있는 지혜가 있다. <laughs> 나는 내 인생을 즐기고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끌어당길 것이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끌어당길 것이다. 나는 나의 있는 그대로를 사랑한다. 나는 나의 있는 그대로를 사랑한다. 나는 나의 하루를 좋은 습관으로 채워간다. 나는 나의 하루를 좋은 습관으로 채워간다. 나는 내 꿈을 이루기 위해 충분한 자질을 갖추고 있고, 충분히 건강하고 충분히 용기 있다. 나는 내 꿈을 이루기 위해 충분한 자질을 갖추고 있고, 충분히 건강하고. 충분히 용기 있다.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고맙습니다. 모든 것이 고맙습니다. 2025년 6월 30일 문명진, 2025년 6월 30일, 문, 명, 진,